강원지역 골프장 대표자협의회는 일월 하순 삼박 오일 일정으로 해외 벤치 마킹차 베트남 다낭에 위치한 세계 골프장 몽고메리 씨씨, 다낭 씨씨, 바나힐 씨씨를 선정해 다녀왔다. 필자 일행은 베트남 정보에 대해 검토 해보니 전통 의상인 아오자이와 월남쌈과 쌀국수가 유명한 나라로 수도는 하노이, 인구는 약 구천팔백만 명, 세계 인구 십오 위, 기후는 고온다. 요도시는 호치민, 다낭, 후에, 호이안이며 지디피는 세계 사십육 위, 주. 요언어는 베트남어, 종교는 불교 십이 퍼센트, 가톨릭 칠 퍼센트이다. 주요 산업. 농업으로 쌀, 고무이며 시멘트 화학산업도 발달해 있고 한국과는 십구, 구십이 년 십이월 수교가 이루어졌으며 천구백구십삼 년에 호치민시의 총영사 관이 개설되었고 최근에는 베트남 축구 영웅으로 불리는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에 크게 기여하며 민간 외교에도 크게 이바지하고 있다. 베트남 은강한 남녀평등 의식으로 인한 빈약한 제반에도 불구하고 교육 기반이 부족하지만 높은 교육열로 문명 퇴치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나라이다. 다낭국제공항은 신축공사를 한 지 얼마 안 된 듯 기대 이상으로 깔끔하고 넓었다. 숙소로 이동 중 만난 다낭 야경은 매우 아름다웠다. 고층 건물 도보이며 강 위의 다리는 한강다리라고 가이드가 이야기한다. 다낭 시내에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몽고메리 링스 다낭, 몽고메 리엘링크스 데이낭 씨씨는 칠천육십삼 야드 아 칠십이 로 설계되었으며 국제 오 성급 챔피언십 링크 스타일의 코스로 세계 각국 위골퍼들에게 도전적이고 즐거운 플레이를 선사하고 전통적인 링크 스타일의 잔잔하고 무난한 그린과 이색적인 벙커 등이 특징이다. 코스는 호수, 와 개울을 포함하여 대부분의 링크 코스보다 더 많은 수국을 제공하며 심미적인 매력을 더한다. 몽고메리 컨트리 클럽은 세계적인 수준의 프라이빗 골프장이며 십이 년 도포브스지가 선정한 아시아 골프 여행 티오피 텐에 선정된 명문 골프 클럽이다. 클럽하우스에 도착하니 한국과는 다른 모습이다. 처음 접하는 동선이 pro shop information에 들어가서 락커키를 받아 다 락커는 옷장을 쌍하로 나누어져 있어 한국 골프장에 비해 시설이나 고객 동선은 조금 불편했다. 사우나는 단독 샤워실로 되어 있어 일 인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 욕탕 시설은 없다. 클럽 메뉴는 양식, 한식 등이 있으며 인기 메뉴는 라면과 김밥, 김치볶음밥, 쌀국수 등이 있고 기타 시설로 는 클럽 및 골프화 대여가 가능하고 드라이빙 라운지 및 연습 그린, 그늘집, 두 곳, 육 홀, 십사 홀, 이 갖추어져 있다. 우선 클럽하우스 앞에 주차를 하니 베트남 모자를 쓴 캐디들이 도열하여 기다리고 있다. 고객이 오면 캐디들이 배정되고 골프백을 받아준다. 우리나라 골프장 클럽하우스와 비슷한 듯했다. 여기저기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았고 잘 정돈된 느낌을 받았다. 대기 공간에서 기다리니 카트가 배정되어 온다. 카트는 골퍼까지 접운전해야 하고 캐디는 카트 뒤에 매달려서 타고 함께 이동한다. 캐디는 카트 이동 시 딱 두 마디를 한다. Go 물결표, go, stop, stop. 그리고 캐디가 코스 공략에 있어 한국어로 사장님, 오른쪽, 왼쪽, 괜찮아요, 오르막 있어요 등등 카트 뒤에 매달려서 한국말을 곧잘한다.
일 인 일 캐디로 캐디는 스윙만 하면 모래통을 들고 다니면서 샷으로 인한 잔디 보수를 하며 코스 공략을 조언해 주었다. 코스 관리 상태가 아주 좋고 깨끗하며 페어웨이도 넓고 러프는 갈대숲 같고 바닥이 흙이라 샷하기가 쉽지 않다. 필자 일행은 드롭을 하고 치기로 했다. 잔디 상태나 관리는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페어웨이 잔디는 우리나라 잔디와는 좀 다른 버뮤다 종류의 개량류 버전으로 시슈어 파스팔륨 종류의 잔디의 그린 잔디는 크리핑 벤트그라스를 사용하였다. 필자는 최승희 대표, 블랙벨리 씨씨, 전영호 대표, 전파일리즈 씨씨, 이득재 대표, 원주신문, 좋은 분들 과 함께 베트남 해외 벤치마킹을 시작했다. 센츄리 이십일 컨트리클럽 대표, 이사 저작권자 저작권 금강일보무단 전재 및 재배포금지 재생 버튼, 페이스북, 유튜브, 카카오 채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금강일보 기자.